왜 검찰개혁을 하지 않았는지. 이 책을 쓰려면 사람이니까 두렵죠. 윤석열 총장도 이랬을 것 같아요. 야, 그거 심하해.
정치하실 건가요?
판사는 예아이 판사가 낫다.
한동수 변호사입니다. 지금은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되셨는데 그 검찰 조직이 과도하게 많은 권한을 가짐으로 해서 인권 침해는 물론 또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 이런 발전의 장애물이 되고 또 한편으로 많은 그 국론들의 국민들의 많은 힘들게 하는 갈등을 요소로 작용하고 있고, 이때 검찰개혁이 그 우리나라 사회의 어떤 아젠다로 설정되고 있었습니다. 대검 감찰부장이란 자리가 그 전국 검찰들을, 검찰 공무원들, 검찰 한 이천삼백여 명 되고요. 이 검찰들의 각종 비위와 이런 검찰 조직의 실상들을 이해할 수 있는 곳이었고, 그 안으로 이렇게 뭐랄까 운명처럼 이렇게 그쪽으로 지원하게 됐고, 법무부 면접 등을 거쳐서 여기에 합격한 거죠. 시험에 합격해서 됐습니다. 이 책을 쓴 이유는 그 역사서를 쓰는 심정으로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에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 또 이원석 검찰총장, 뭐 지금 뭐 정치인이 된 뭐 누구죠? 그 이성윤 그 지검장 등 대검, 대검 내 이런 사람들의 같이 근무를 했고, 그때 보통 평범한 사건들이 아닌 그 채널A 사건, 고발사주 사건, 한명숙 전 총리 모해위증 교사 의혹 사건, 또 판사 사찰 문건 사건, 또 당시 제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피의자로 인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그 사건을 빼앗기면서 그 서울고검에서 무혐의 결정을 했었는데요. 뭐 신문 보도에는 여러 가지 왜곡되는 현상들이 있긴 있었죠. 그, 그런 것들의 그 실상들은 하나의 역사서로서 기능할 수 있겠다. 그래서 최대한 감정과 저 소외들은 생략하고 최대한 간결하고 객관적으로 쓰려고 했습니다. 그 다 실명, 대부분 뭐 하위 이렇게 검사들 빼고는 실명으로 적었고요. 그 다음에 검찰 정권이 탄생되는 과정들, 검찰과 언론들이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 이 청문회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그 그 야심, 야심찬 부하 검사들과 함께 보수 언론을 배경으로 해서 검찰이 그 정권을 획득해가는 과정, 수법 등을 알 수, 알 수 있고, 현재 검찰 조직의 의사결정 과정들, 조직 문화, 대표적인 게 이제 검사 동일체 원칙 등에 대해서 이런 부분을 역사서를 쓴다는 심정으로 기-, 했고요. 이런 국, 이런 국민의 검찰로 돌아와야 된다. 글로 변모를 해야 된다. 그리고 헌법이 말하는 여러 가지 삼권 분립들, 인권 보장들, 이런 가치들을 수호하는 이런 과정들에 일조가, 일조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지향하는 삶들은 어, 이런 것들인데요. 용기와 온유와 겸손과 사랑, 지혜인데 이게 자, 제가 본래 가지고 있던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laughs> 그 용기도 없고, 왜 이 책을 쓰려면 사람이니까 두렵죠. 이거, 이거 무슨 또 해를 당하지 않을까, 또 실명도 쓰고 이랬는데, 어, 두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채널에이 사건에서 그 검찰총장실에 가서 윤석열 총장에게 한동훈 그, 그 감찰해야 되겠다라고 보고를 했고, 또 재판부 사건 분석 보고서라고 수사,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검찰총장 뭐 승인하에서 같이 하는 일들이죠. 반부패부하고 이런 그 존재에 대해서 세상에 최초로 그 존재를 알렸고요. 그 다음에 한동훈, 아, 윤석열 징계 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 하고, 그 다음에 한동훈 청문회, 또 손준성 고발사주 사건의 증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청문회도 그 오월 구일 날인데 이 대통령의 위세가 정말 온 한, 우리 남한을 가득 차고 있을 때 그 전날, 그 전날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 국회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불러요. 두 시에 하기로 해놓고 계속 연기해서 밤늦게 그 질문의 수준도 제 기대에는 못 미쳤어요. 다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 청문회도 가서 얘기했고, 그 고발사주 사건 관련해서도 또 두 차례 그 손준성 측에서 그 피고인 측에서 다시 또 하겠다고 해서 두 번째 가서 또 의견서를 준비해서 내게 되고, 이런 증언들을 하게 되고, 그러한 내용들이 이 책을 쓰게 되는 바탕들이 되었습니다. 저를 보고 되게 그 외유내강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는 어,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 속은 되게 성정은 좀 거친 사람 같아요. 거칠고 에너지도 많고 모험심도 많은 사람인데 제가 좀 이렇게 노력을 한 거죠. 그 역사 앞에서 어, 겸손해야 된다, 부끄럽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늘 가난하고 약한 사람 앞에 그분들을 생각했어요. 정의는 추상적인 형식적인 균형이 아니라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편은 서는 것이 정의예요. 그것이 정의의 개념이에요. 검사를, 검찰을 이해하는 키워드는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검찰에서 실제 이 부분들의 미발표지만 논문을 쓰기도 했는데요. 검사 동일체는 일제가 그 가장 우두머리 이렇게 계층을 만들어서 하이 이렇게 위계 질서를 만들어서 검찰총장 일 인으로부터 차장검사, 뭐 부장검사 밑으로 쭉 내려가서 일사불란하게 이 장악할 수 있고 통치할 수 있는 그런 그 잔재입니다. 검찰총장도 일본의 검사총장 그대로 쓰면 뭐하니까 이 사를 총, 찰로 바꾼 거죠. 이 총장은 그 검사장이란 말은 똑같아요. 일본에도 검사장이란 말이 있어요. 그 검사들의, 검사장들의 우두머리, 검, 검사총장 이런 개념, 용어도 그렇고요. 실제 뭐 용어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뭐 실제 윤석열 총장도 이랬을 것 같아요. 야, 그 심하해. 술 한잔 해. 뭐 이런 식으로. 검사 동일체의 원칙은 이천사 년도에 검찰청법으로 이 제거되었는데, 폐지되었는데 여전히 그 검사 동일체 원칙은 검사들에게 살아있어요. 이 검사로 임명되면 용인에 가서 이제 교육을 받는데요. 그때 우리는 선배 후배라고 이제 한 몸 공동체, 한 몸이잖아요. 동일체가 뭐 어려운 말이 아니고, 그러면 한 가족처럼 지내야 되고, 뭐, 뭐 위로 결재 갔다가 위에 상사가 뭐라고 하면 면전에서 아니라고 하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나와야 된다. 뭐 끈끈한 동료애를 가져야 된다라는 식으로 여전히 재생산되고 교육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저한테는 안 했지만 만나면 구십 도로 인사해요. 구십 도로 인사해요. 그런 어떤 상명하복의 강조, 아, 어느 우리나라에서 어떤 조직이 이런 조직이 남아있을까 싶을 정도로 가능해요. 왜 여성 검사에 대한 성추행들이 가능한 것은 부하 직원이기 때문이에요. 같은 동료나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 조직 문화가 굉장히 폐쇄적이고 배타적이고 권위적인 조직 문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굉장히 오만하고 뭐, 뭐 국회가 탄핵으로 소추하면 누가 우리 조직을 건드려. 이게 또 이 자기 제 식구 감싸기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배태되는 거죠. 우리 자료 공개해달라고는 다 안 제공해요. 뭐 특수활동비 자료 제공하라면 제공 안 해요. 이런 이 폐쇄성 속에서 이렇게 이 불투명한 구조들, 특권들이 계속 유지되는 이런 조직 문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건을, 중요 사건을 처리하면 돈을 줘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건 처리하려고 그러면 돈을 줘요. 굉장히 큰 액수예요. 수백만 원도 되고 수천만 원도 될 수도 있어요. 그럼 돈을 받으면 사람들이 이 신호가 뭔지 알아요. 아, 사건을 빨리 처리해야 되겠다. 이걸 기소해야 되겠다. 이런 신호들을 바로 알죠. 이런 그 그러면서 이제 이 검사 동일체 상명하복 체계를 유지하는 거죠. 현재의 검찰은 이제 이제 끝이 왔어요. 자기들 스스로 알았어요. 우리가 선을 넘었다. 우리가 너무 정치화됐다. 너무 부패, 자기들이 부패했다고는 안 하지만 정치화되고 부패화된 검사들이 이제 끝이 왔어요. 거의 왔어요. 올해 뭐 내년 초면 끝날 것 같아요. 이런 정치 검찰의 오명을 벗어나고 이 확증 편향은 내가 믿는 것만 보이는 거죠. 내가 믿는 증거들만 보이고 이 터널 시야, 시야가 좁아져서 이 반대되는 증거들은 다 배척하는 이런 인지적인 오류예요. 그래서 독일도 그 변증법과 철학의 나라 독일은 수사 기소를 분리했어요. 그, 그런 거 하고 이렇게 하니까 권한이 막강하니까 전관 비리가 전관 특혜 범죄가 생기는 거죠. 왜 경찰 출신도 수사권 적용되면서 뭐 로펌에서 막 큰 몸값이 올라갔다라고 하잖아요. 현재 인권 침해, 사람이 죽잖아요. 수사받다가. 뭐 저도 뭐 공수처에서 그 말도 안 되는 뭐 임은정 검사가 페이스북 올린 거에 대해서 뭐 그 공모했다고 저를 뭐 입건했던데, 그런 그 수사 피의자의 그 입장이 됐을 때 그냥 마음대로 부를 수 있잖아요. 계속 그 속에서 그 압박감들 속에서, 그리고 그 심리적 수사 기법이라고 해서 물리적인 고문들은 없지만 심리적으로 많은 압박감들을 느끼고 주위 사람이 이렇게 계속 소환이 되고 이러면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없으니까 또 별건 인지의 압박들 이런 들 속에서 못 견디고 그 스트레스를 못 견디고 그 이렇게 불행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생기죠. 끊이지 않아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수사는 본래 그런 거야. 저는 완전한 수사 기소권의 완전한 분리가 핵심 키워드라고, 핵심이라고 봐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최우선 핵심 고리로 그걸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징벌, 징계와 처벌. 잘못을 했으면 뭐 죄는 뭐 용서는 받을 수 있지만 벌은 피할 수 없어요. 벌은 꼭 처벌해야 돼요. 그게 정의예요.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처벌하는 세상이 와야지 다시 재발이 안 돼요. 검사라는 특권 계급, 대통령 부부라는 특수한 지위, 또 내지는 언론의 힘을 가졌다, 수사권을 가졌다 해서 처벌을 피하거나 범죄와 비리를 저지를 수 있는 권리는 없는 거예요. 다 누구나 시골에 산다고 돈이 없다고 권력이 없다고 차별하고 뭐 과도하게 형을 그 사람들은 막 세게 하고 다른 사람 처벌도 안 하고 기회도 안 주고 교육이나 의료에서 기회를 불평등하게 하는 것들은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펜의 힘을 믿지 않는다. 총칼로 싸우겠다. 이런 독립운동가의 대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겉장을 딱 보면서 아, 이 시대의 총칼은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혹시 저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총칼은 이제 도구적 개념인데요. 현재는 민심, 여론 이거라고 봐요. 그 민심과 여론이 있으면 선거에 영향을 주고요. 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도 경험했듯이 헌법재판소 결정에도 영향을 주, 주게 되죠.
어젠가 그 손준성 씨 항소심이 있었더라고요. 이분 선고 결과를 어떻게 예측하시는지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이제 고발사주 사건에 이제 최초로 이제 제보자, 조성은 제보자가 대검 감찰부로 와서 직접 제가 앞에서 이제 조사를 하게 됐고, 한 그 고발사주 사건의 이제 일차적인 여러 가지 자료들, 그 오마이뉴스 이병한 기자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기초적인 무슨 그 판결문 검색 로그인 자료들, 그 검사들의 그 메신저 이런 몇 가지 자료들에 대해서 물적 자료들을 또 수집을 했고, 실제 또 필요한 조사도 하고 또 법정에 증언도 했고, 이래서 일 심 유죄 판결이 났었는데요. 일단은 고발사주 사건은 그, 그 당시에는 몰랐던 추후로 알게 되는 사실도 있었어요. 저는 고발사주 사건은 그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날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그 한동훈이라고 하죠. 한동훈, 뭐 한동훈 사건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람 이름으로 하는데, 그때 이제 채널A 사건이라고 이제 명명이 됐지요. 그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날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한동훈이 그 채널A 이동재 기자를 통해서 남부지검에서 수사 중인 이철 대표를 강압적인 언사를 하거나 내지는 수사에 협조하면 좋은 결과를 주겠다는 뭐 이런 취지의 언사를 해서 유시민 당시에 이제 민주진보 진영에 이제 상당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무엇보다 특히 시점이 중요한 거죠. 사월 십일 날 총선을 앞두고서 이제 이런 보도가 났고, 이거를 가리기 위해서, 그걸 덮기 위해서 고발 사주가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추후에 알게 된 사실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 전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뉴스타파에서 해요. 그때 이제 김건희가, 아, 김건희 여사, 이하 이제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 그 김건희 그 주가 조작에 같이 관여했다는 의혹들이 특, 특종성이죠. 이렇게 그 경찰로부터의 어떤 첩보 무슨 내사보고서인가 이런 거 가지고 보도가 됐고 그 두 사건을 막기 위해서 고발사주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아니 검찰이 무슨 고발장 초안을 싸줘, 써줘? 검찰 중에서도 다른 데도 아니고 수사정보정책관실이라고 해서 가장 뛰어나고 정보력도 있고 거의 수사정보정책관들은 되게 검사장 다 승진하거든요. 이런 수사정보정책관실은 검찰총장의 그 눈과 귀 역할을 하는, 그 당시에는 머리 역할도 좀 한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이제 장모대응 문건 중에 이제 총장이 로펌이냐라는 말이 나왔죠. 현재 민정수석실이 지금 똑같이 그 로펌 역할을 하려고 하냐라는 언론 보도도 본 기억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그 인력과 검사와 수사관들이 같이 그 이렇게 각 역할들을 분담하고 모아져서 고발장 초안이 작성되었다는 점을 일 심 판결에서 인정했죠. 유죄가 났어요. 그리고 이제 항소심 계류 중인데 예측을 어떻게 하냐고 하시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그 무죄 판결한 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입장이어서 그 부분이 어떻게, 근데 워낙 증거들이 많아서 그 부분을 저는 유-, 이 일 심 결과보다 더 뭐 피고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가면 저는 동의하기 어려워요. 개인적인 기본적인 기록들을 좀 알기 때문에요. 사실관계를 알기 때문에. 좀 특이한 건 뭐냐면 검사가 인지도 할 수 있는데 왜 고발장 초안을 그 미래통합당 김웅에게 주었느냐라는 게 의문이 있, 있을 수 있는데요. 그, 그거까지는 못합니다. 검사들이 사건이 하나 새로 생겨야지 그걸 가지고 이제 할 수 있거든요. 원래 예상됐던 스토리는 그 정당에서 고발장을 대검에다 접수하는 거예요. 대검에 접수하면 바로, 바로 이제 어느 이제 사건을 글로 보내서 수사에 착수됐다 하고 고발장 아마 내용들이 언론에 막 뿌려지고 사실상 유죄의 심증을 가지는 쪽으로 막 이렇게 그 총선을 앞두고 그런 일이 벌어졌으리라고 예상됩니다. 근데 실제 거기까지는 안 나갔죠. 네.
이재명 수사를 <laughs> 계속 저렇게 하는 게 국민들이 보기에는 검찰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검찰 내에서도 아, 이건 해도 안 된다, 너무 나갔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아마 잘 안 될 겁니다. 이런 식의 것들이 아까 제가 민심과 여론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재판부도 영향 받을 것 같습니다. 뭐, 뭐 수사, 뭐 기소는 기소 독점이니까 수사하고 기소할 수 있어요. 업무상 배임도 그렇고 무슨 뭐 몇 가지 명예훼손도 그렇고 공직선거법 위반, 뇌물범죄 이런 것들이 다 그냥 기소하면 할 이유들은 생기거든요. 일단 기소를 하지만 그 재판 과정도 뭐 아마 잘 안 될 거리라고 예상됩니다. 수사 기소권이 분리되리라고 예상합니다.
저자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공수처의 현재까지 어떤 공수처의 역할 그리고 검찰 개혁의 한 부분으로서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를 거- 어, 검찰, 어, 공수처의 현재 역할에 대한 평가를 좀 어, 하신다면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공수처에 대한 평가는 어, 일단 아쉬운 점은 문재인 정부의 성과로 내세우죠. 그게 당시에 이제 그 여당과 아니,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 정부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생략하고 그냥 문재인 정부 때에서 그 당시에 이제 여야가 당시에 이제 그 다수당이 아니어서 뭐 권은희안으로 타협적인 해결책을 했다고 하는데 뭐 아쉬운 점은 이천이십 년도 사월에 다수당이 되었는데 왜 검찰청법을 개정하지 않았는지, 왜 검찰개혁을 하지 않았는지, 공수처가 왜 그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디테일에 있어서 왜 공수처장을 그런 사람으로 앉혔는지, 왜 후보 추천을 그렇게 하였는지, 그 검찰 새로운 공수처 검사들을 선발하는 그, 그 위원회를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었는지, 그 왜 거기에 윤라인이 포함되도록 거기에 그런 배치들을 그 운영을 두었는지, 왜 전문성이 없고 실력 없는 검사들로 하였는지, 그 소수의 인원으로 하였는지 하고 싶은 말이 일이 많아요. 그 공수처의 그 확충, 그 독립성, 전문성, 실력 있는 것으로 이런 공수처나 기소독점을 깨는 구조로 저는 여전히 존재의를 아주 미약하나마, 물론 이제 실제 고발인의 노력들로 사실상 많이 얻어간 거긴 하지만 고발사주 사건에 유의미한 결과를 냈으니까요. 공수처를 좀 그 확장을 좀 하고 제대로 기능할 수 있게 이 독립성, 전문성, 실력, 규모 이런 부분들 확충된 고민들이 아마 정당들이 하고 있을 것 같고요. 뭐 감찰의 독립성은 뭐 주된 표면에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일거에 할 때 그냥 신속하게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뭐 뭐 더 나가 보면 모든 거는 또 심플하게 해야 되잖아요. 왜 공수처는 왜 공수처는 왜 기소까지 해? 만약에 공소청이 새로 생긴다면 수사만 해야지. 그 사람들은 인, 확증 편향과 뭐, 뭐 터널 시야에 안 빠져? 그러면 거기도 수사만 하든지, 그러고 이제 공소청에서 다 기소 역할을 하든지, 이런 어떤 제도 설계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십이 대 국회에는 그런 역할들 하리라고 기대합니다.
저 서울에서 일하다가 내려왔는데요. 이 질문하려고 내려왔습니다. 정치하실 건가요? 다음에?
정치하실 것이면 고향에 내려와서 정치하실 의향이 있- 있으신가요?
서태안 지역에 정치할 생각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지만 정치는 사람의 의무입니다. 국민의 의무고 정치적인 활동을 해야 됩니다. 정치는 의무입니다. 이 세상의 공동선, 가치를 실현할 때 정치를 해야 됩니다. 표현을 해야 됩니다. 나의 생활과 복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제가 숨쉬고, 제가 바라보고, 제가 이동하고, 제가 음식을 먹고, 제가 바닷가에서 바-, 바닷바람을 느끼고, 숲에서 그늘을 느낄 때 거기에 대해 속수무책으로 정치적 무관심은 사람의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활동해야죠. 정치적인 의무를 온갖 온 힘을 다해서 해야 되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무리하지 말고.
그 나이 또래들 만나서 얘기하는 게 검찰을 해체가 답이고 또 판사는 에이아이 판사가 낫다. 예, 그래서 변, 변호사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묻고 싶습니다.
근데 검찰은 해체 이제 해서 재설 구조적인 근본적인 변화들이 필요한 거죠. 법원에 대해서는 현재의 상황보다 에이아이 판사가 더 낫다라고 절망할 정도로 재판이 엉망이고 오판인 경우들이 많이 발생한다라는 측면이 있고, 뭐 그런 문제의식에 저도 동의합니다. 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더 많은 자료를 볼 수 있고 최대한 어떤 예단과 평, 편견 또 어떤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요. 그 점에 있어서는 또 좋은 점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는 여러 가지 재판 자료 수집에서 있고, 뭐 판단 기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보다는 이렇게 국민들이 재판하시는 게 더 낫겠죠. 네.
좀 전에 말씀하셨던 왜 그럴 수밖에 없었나? 왜 이 검사를 임명했나? 왜 공수처장은 이 사람이어야 됐나? 이런 것들을 왜만 말씀하셨는데 혹시 우리 판사님의 생각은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 네. 기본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을 바라보는 것들이 단계적이고 관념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청와대 가면 온 나라의 온 조직과 사람들이 모시잖아요. 정부, 어떤 정부이든 간에. 그러면 성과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절충적인 형태의 단계적인 형태로 검찰이 막 반발해요. 그럼 여기까지 성과 내고 뭐 이런 지점들에 대한 것들이 있었고, 기본적으로 제가 뭐 검찰에 들어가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그 검찰 조직에 대한 실상, 그 조직의 원리, 그 사람들의 본질에 대한 이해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아, 나, 우리 정부의 검찰이다.
이런 인식들의 한계들을 가졌고, 실제 당시에 다수당을 이천이십 년 사월에 돼서도 그때 의원들은 검찰개혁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으로.
수박들이 그랬어요, 수박들이.
네, 뭐 이렇게 사람이어야 되는데 과일이네요. 네, 그 채소인가요? 근데 또 검찰 조직의 실상과 그 폐해들에 대한 인식들이 조금 덜 부족한 측면도 있었고요. 국회의원들이 뭐 재선하고 삼선하고 내가 볼 어떤 그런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런 순간이 되면 그 타협하게 되고 안전하게 조용히 있게 되는 거죠. 안전하고 편안하고 그런 기득, 아, 기득권의 유혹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윤사단 쪽에 들어가면 너무나 안락한 거예요. 안락하고 편안하고 막 보호가 되고 세상 편한 거죠. 그런 유혹들을 그 가지는 거죠. 검찰은, 검사들은 출세, 그 사람들의 부패와 변질에 단초를 하는 거죠. 법원은 그래서 고등부장 제도를 폐지해야 하고 그 시기들을 좀 가졌었죠. 판사가 판사면 다 똑같은 거지 뭐 고등부장 승진하려고 재판하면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고민들을 끊임없이 장기적인 과제로 이제 고민하고 하는 거죠.
저는 평소에 미국에서는 변호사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을 다시 판사로 임용하고, 아까도 일부 얘기 나왔지만 이제 국민 내신제 그런가 이런 걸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우리 그 우리 변호사님의 평소 지론을 또 듣고 싶습니다.
법원의 판사들이 어 정말 그 헌법적 가치를 깊이 이해하고 인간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죠. 그건 용기가의 문제라고도 흔히 얘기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문성, 또 국민의 눈높이 상식보다 이제 뒤처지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오히려 국민들이 전 재판을 더 잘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지점들이 많아요. 국민들이 재판하시면 더 상식적인 재판과 결론을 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배심 재판을 가야 되고 그게 국민 주권이 돼가는 국민 이런 실현하는 하나의 그 방법이 되고 구조의 제도개혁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검찰개혁과 같이 또 사법부 개혁이 빨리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 사법부를 개혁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거를 한번 우리 한 부장님 한번 말씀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이렇게 아, 저도 재판에 이제 막 이렇게 법정에 들어가서 보면 아, 저렇게 재판 저도 그렇게 했을까 싶을 정도로 어떤 예단과 성실성 또 이, 이 사건을 요모조모로 생각하고 이렇게 좀 실망스러운 모습도 또 보이고, 또 이제 어느덧 좀 돼서 이제 뭐 대법관, 헌법재판관 다 뭐 후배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연, 뭐 제가 사법시험을 좀 늦게 시작했으니까 후배도 있고 뭐 이제 보면 이제 면모들을 좀 어느 정도 알게 되면 아, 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되나?
음.
뭐 이런 세상이 또 그렇게 됐나? 이런 생각도 들 때도 있지만 아, 한번 그 사법개혁의 과제가 주어지면 한번 좀 실상과 이걸 좀 아니까 조금 더 국민의 관점에서 한 안들은 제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배심 재판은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뭐 인적 어떻게 판사들의 어떤 새롭게 임용하는 인사 기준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고, 저는 대체로 변호사 직역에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조금 법원에 또 많이 재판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구체적인 안이 주어지면, 과제가 주어지면 제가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 더.
예, 고맙습니다.
네.